안녕하세요, 주니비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토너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키엘 카렌듈라 허벌 엑스트랙트 토너입니다.
실제 꽃잎이 들어있는 게 보이시죠? 자연의 카렌듈라 꽃잎을 하나하나 손으로 채취해서 자연 건조시켜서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카렌듈라 꽃잎 성분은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키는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 묽은 타입의 토너인데요. 그레이트 버독이 유수분 밸런스 유지를 돕는 알코올 프리 토너입니다. 저는 화장솜에 덜어 닥터로 사용하고 있고요. 모든 피부 타입이 사용하기에 좋고 남성분들 애프터 shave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세안 후에 붉게 달아오른 피부를 시원하게 진정시켜주는 느낌이라 매일 쓰게 되더라고요. 실제 꽃잎이 들어서인지 인위적인 화장품 향이 아니라 자연의 꽃잎의 향기가 느껴져서 좋았어요. 125ml, 250ml, 500ml의 다양한 용량으로 판매가 되고 있으니 자주 사용하실 거면 대용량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약간 더 저렴합니다. 이상으로 키엘 카렌듈라 꽃잎 토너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